형, 두 마리다. 가자미 두 마리. 아우, 나란히 무셨네. 제발 고기가 올라와라. 한 마리 더 잡았어요. 세 마리 앞서고 있어요.
너 몇 마리야?
나 13마리, 형이 10마리.
오우씨.
오케이, 좋아.
야, 그 사이즈 안 돼.
야, 이 정도면 되지.
야, 씨, 그거는 새끼잖아.
아이, 새끼가 아니라고.
야, 씨, 그걸 물 먹겠다고.
아, 얘는 중학생 정도 돼.
안 돼, 안 돼. 그런 건 빼야 돼.
좋아, 저거 두 마리 잡아줄게. 한 마리 잡아주고.
<clears throat>
난 두 마리, 그래도 두 마리 앞서 있다고.
한 마리 물었으니까 한 마리 더 해서 낚자.
그동안 나도 한두 마리 올라오겠지.
두 마리 잡았어요.
동점이에요.
야, 새끼 한 마리 빼줄게.
한 점 앞서고 있어요, 제가. 그러면.
야, 아까 니 거 새끼보다 약간 큰데?
알았어, 그러면 똑같이 동점. 좋아, 동점. 인정. 아, 올라오고 있어요. 두 마리다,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 사이즈 괜찮아, 사이즈 괜찮아. 한 마리만 인정해 줄 거야? 사이즈 괜찮은데?
인정해줘, 인정해줘.
두 마리.
또 낚지 뭐.
네. 두 마리 앞서고 있어요.
뭐 금방 낚는데 뭐.
그러니까 맞아요. 오늘 가자미 천국이네.
야, 씨, 그런 거 낚지 말라 그랬지?
아, 이 정도면 사이즈 나와. 이 정도면 사이즈 나와. 이건 인정해야 된다, 형. 아, 동생 이기려고 또 한 마리 덜 잡게 하려고 또 그래. 근데 3점 앞서요, 3점. 나도 뭐
야, 4마리 낚았으니까 이제 역전했지?
세 마리잖아.
4마리잖아, 씨.
내가 세 마리, 한 마리 아예 역전한 거야, 그냥.
4마리잖아.
응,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봐, 내 가만 놔두면 문다 그랬지? 아, 빨리 문 한 마리 낚고 끝내야 되는데.
기다려, 내가 올릴 거야.
야, 돌삼치는 안 쳐주나?
그럼 두 마리 쳐줄게, 형. 가자미가 올라와라. 나 바로 올립니다. 두 마리다, 두 마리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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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가는 거야. 좋아요. 사이즈가. 두 마리 삼켜도 돼. 두 마리, 한 마리 앞서고 있어요, 제가.
두 마리 다 삼켰어야 되는데, 그 낚시도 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.
한 마리만 삼켰어요. 자, 가자. 대박을 터뜨리기 위해서. 아니, 3분 남았어요. 3분 30초.
갑자기 안 물지?
2분 30초 남았구나.
갑자기 안 물지, 근데?
한 마리 문 것 같은데 기다려. 아, 한 마리 더 올려야 돼. 마지막 시간 딱 되면.
마지막에 딱 올리실게요.
에.
네.
몇 마리가
네. 자, 30초 남았습니다. 30초. 네.
이거 분위기가 별로 안 좋은데, 이거.
계속 흔들어야지, 물든 말든.
그러니까.
네, 18초. 이제 카운트 들어갑니다. 4, 3, 2, 1, 끝! 올리시죠. 배틀 끝!
아이씨. 야, 이거, 씨.
한 마리 문 것 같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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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이, 틀렸다, 틀렸어.
두 마리 하라.
아, 이거 아니야, 아니야.
천천히 먹어야 떨어지면 큰일 난다, 이거. 이거 한 마리야? 아이씨. 두 마리, 오케이, 두 마리, 좋아, 좋아, 두 마리.
<laughs>
아우, 사이즈 괜찮아요, 아주.
에이씨, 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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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어. 두 마리면 졌어. 아이, 이 새끼는 안 쳐줄 건데, 이거.
알았어요.
<laughs>
나도 새끼 한 마리 안 칠 거야, 형. 좋아, 좋아, 좋아.
아이.
한 마리 이겼어요, 한 마리 차로.
야, 요만한 게 물었다.
이거 방생해야 되겠다, 형. 아우, 좋았어. 목표는 넘었어요, 저희는. 자, 이제 들어가서 회를 떠야죠. 모닝 회를 먹어야 돼요, 모닝회. 어우, 낚시 즐거웠습니다. 배틀 좋았습니다, 오늘.